여러분은 지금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황동현의 시선집중과 함께하고 계시는 지금 시각 일곱 시 삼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역사인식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팔십 년 무슨 사태라고 표현을 했다는 겁니다. 비판이 쏟아지자 일단 황교안 대표는 광주와는 무관한 발언이었다라고 해명을 했지만 그 해명 또한 굉장히 구차하다라는 그런 발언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오월광장 황성효 대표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네, 황교안 대표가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 팔십 년 우리 대한민국 사회의 그런 아픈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팔십 년 무슨 사태가 있었죠라는 형식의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런 모습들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습니까?
예, 예, 뭐, 뭐 일단 그 황당하다 못해 좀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네.
뭐, 그 정확한 연도를 기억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뭐 사태라는 표현을 쓴 것도 그렇고, 그건 역사의식과는 전혀 뭐 상관없는 그런, 그래서 저는 저거는 뭐 계산된 그 메시지용 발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황 대표는 이렇게 문제 제기가 이어지면서 광주와는 무관한 발언이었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바, 이런 그 변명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주 구차한 변명이죠. 그 황교안 대표란 분이 이런 사실을 모를 리가 없죠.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작년에 그 자유한국당 오일팔 망언에 관련해서도 그때 그 들끓었던 역사왜곡법 처벌 제정 요구라든지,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광주에 방문했을 때도 그 느꼈을 시민들도 봤을 거고, 이 내용을 모르거나 뭐 그런 게 아니고, 어, 그 정확한 것은 이제 그렇게 민, 오일팔 민주화운동이라고 부르고 싶지 않았던 건가 아니냐.
네. 네. 음.
예, 그리고 또는 저는 그거는 저는 그것이 하나의 메시지다.
음.
본인이 뭐 극우우파 세력으로 지도자로서 이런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뭐 의도된 표현이 아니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질문의 형식을 빌렸지만 이 실질적으로 오일팔을 폄훼하는 세력들과 함께하는 본인의 모습을 좀 이중적으로 감춰서 던졌지만 메시지로서 보낸 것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거네요, 우리 대표님은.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 팔십 년이면은 황교안 대표가 이 성균관대 본인의 대학교에 가서 이런 발언들을 그 앞에서 했지만 이 대학교 사 학년이면 그 엄혹하던 시절에 많은 대학생들이 또 이 죽음의 공포 속에서도 민주화를 외치던 바로 그 시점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그 역사의 현장에 있었던 황교안 대표가 이런 발언을 했을 때 정말 그 사실을, 그 오일팔 민주화 운동의 그런 그 내용을 모르고 했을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많은 퀘스천잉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그렇죠.
네.
뭐 설사 뭐 과거에 그 휴게로 내려서 아무 생각 없었다 하더라도 그, 그분은 이제 법무장관하고 뭐 국무총리, 야당 대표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네.
뭐 그런 분이 그 이거에 대해서 모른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은 말도 안 되죠, 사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 운영의 최고점에 있었던 사람이 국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사적 사실을 이런 식으로 폄훼하거나 왜곡하고 모른다는 식으로 돌려버리는 것. 이게 더 심각한 문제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예.
네. 이런 황교안 대표가 지금 이 정치 리더로서 이 총선에서 자유한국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런 분들, 이런 사람들이 정치의 리더로서 대한민국을 이끌어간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예. 어, 사실 이미 오일팔 민주항쟁은 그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 정신의 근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게다가 뭐 그 프랑스 인권선언이나 그 베를린 장벽 붕괴와 같이 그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돼 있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일팔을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폄훼하는 것은 그 또 이제 그거를 폄훼함으로써 자신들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사람들이 가면 감히 그 리더의 자격이 있냐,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뭐 그 악명 높은 것도 뭐 유명한 것에 속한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이제 자신의 그 입신양명이나 당리당략 또는 뭐 지지 세력을 규합하기 위한 이런 방안으로 이렇게 막말을 쏟아내는 사람들은 그 그런 사람들이 국민과 정당의 리더로 존재한다는 것은 저희들로서는 큰 비극이죠.
네. 네. 실질적으로 정치라는 것은 이 통합해야 되는 것이고 옳고 그름을 이야기하고 또 그것을 제대로 설명해서 통합적으로 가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분열하고 그다음에 이 지지 세력들만의 어떤 이해관계와 그들의 원하는 메시지를 던지면서 이 판을 국민들을 이렇게 분열시키는 이런 정치는 이제는 좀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뭐 이제는 뭐 다시는 그런 것이 반복돼서는 안 되고 뭐 그러겠습니다만은 저는 이런 문제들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는 그런 것에 대한 처벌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어, 그래서 저는 그 이런 저기 망언, 특히나 역사를 왜곡하는, 폄훼하는 이런 류의 그 언행과 관련해서는 강력한 처벌이 뒤따라야 된다.
네.
즉 정치적 책임이 확실하게 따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뭐 역사왜곡 처벌법이라든지 이 부분도 이제 어, 그 처벌 조항이 분명하게 강력하게 좀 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실은 그래서 이 오일팔 폄훼 세력에 대해서 강력한 처벌을 하자라는 그런 법안들도 이렇게 상정되고 그랬었는데 실질적으로 처리되지는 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그 이제 아직까지 뭐 안 되고 있는데 결국 뭐 작년 한 해 그 역사왜곡 처벌법 제정 실패했죠.
네.
또 이제 저는 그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그 특히 이제 또 작년 같은 경우에 삼일혁명 백 주년을 맞이해서 그 우리가 친일단체 청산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봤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역사의식이 이렇게 없는 자들이 국회에 가면은 결국 과거 진실을 재조명하는 이런 입법 활동이라든지 그거 활동하기 위한 예산 활동 또는 이제 그와 관련된 국정감사 활동 전반에 대해서 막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것이 저는 확실히 좀 보이거든요.
네.
지금까지 그래왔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처벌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유한국당의 일부 의원들이 끊임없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폄훼하는 발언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발언들에 대해서 솜방망이 처벌을 또 내려온 게 이 자유한국당의 지금까지 행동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작년 특히 이제 김진태, 이순래, 이종명 의원이죠. 뭐 그들에 대한 사퇴 교훈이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만은 뭐 자유한국당 윤리위에 회부돼가지고 고작 뭐 삼 개월 뭐 당권 정지나 경고 정도였고, 이재명 의원은 이제 당내에서는 제명 조치 받았지만은 그 아마 의원총회를 안 거쳐가지고 아직도 의원 그 현직 그 자유한국당 의원일 겁니다.
네. 네. 네.
그 무엇보다도 이제 그 세 사람이 아직도 다 국회의원직을 유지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그 역사왜곡 처벌법 같은 강력한 처벌 장치가 있다고 한다면 덜 하겠죠.
네.
하지만 뭐 이렇게 오일팔 부정하는 역사의식을 가진 정당과 정치인들이 세력으로 존재하는 한 앞으로도 뭐 반복되지 않겠냐, 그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
네. 올해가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사십 주년이 되는 해고요. 또 이 바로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사십 주년 직전에는 사일오 총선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이 거대한 변화와 개혁, 그리고 좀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어 보자는 그런 노력들이 올해 좀 뿌리를 내리고 좀 더 꽃을 피워야 될 그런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관련해서 이 뭐 사일오 총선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맞아서 우리 사회가 이 제대로 된 역사 인식의 방향성을 갖는 그런 계기로서 좀 해야 될 행동, 그다음에 방, 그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뭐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일단 뭐 최근 뭐 황교안 대표 발언을 두고 논쟁이 많습니다만은 그 저는 이제 입신양명이나 그 당리당략에 의한 정쟁이 아니라 이렇게 강도 높고 좀 대안 있는 비판들로 이어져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역사왜곡 처벌법이 조속히 처리되는 그런 결과로 이게 이어지면 좋겠고요.
네.
특히 이제 오일팔 민주화혁명 사십 년이 됐지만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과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뭐 무엇보다도 뭐 학살 원인이 누구냐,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책임자는 누구냐, 그리고 그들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해본 적도 없고, 또 여전히 뭐 실종자들 규명되지 않고, 또 저는 나아가서 그 미국의 묵인과 방조에 대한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그 부분도 좀 밝혀야 될 것 같고요.
네.
또한 우리가 오월 정신을 이야기할 때 그 오월에서 평화로 나아가자라고 하는 그 시대적 요구를 반영하기도 하는데요. 뭐 이런 부분들을 좀 반영하는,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고 실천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이번 총선에서도 당선이 되고 그런 활동들을 이어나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이번 총선이 제대로 된 정치인을 뽑는 그런 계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당리당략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국민들을 편가르게 하고 그다음에 국가적으로 그다음에 정부가 확실하게 대통령까지 참여하면서 인정하고 그랬던 이 민주화 운동을 이렇게 사태로 폄훼하는 일은 더 이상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대표님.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민과 함께하는 오월 광장 황성효 대표와 함께했습니다.